2022 1학기 중간고사 광양고 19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지권의 층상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자, 지권의 층상구조입니다. 볼게요. 지각, 맨틀, 외핵, 내핵. 지각, 맨틀, 외핵, 내핵. 되셨죠? 깊이 요 키로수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참고하시고요. 5에 35, 요거는 해양 지각의 평균 두께죠. 35는 대륙 지각의 평균 두께, 그 다음에 맨틀, 외핵, 내핵, 그죠? 지구 중심까지. 지구 반지름은 약 그러니까 6400km 요렇게 됐죠? 차근차근 할게요. 자, 객부터. 지각을 구성하는 암석에는 광물 중 규산염 광물이 가장 많다. 그렇죠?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이거 알아두자 그랬죠? 약 92% 정도. 그죠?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됐죠? 기억 맞고요. 이번에 지각, 맨틀, 외핵 중 온도가 제일 높은 곳. 자, 수업 시간에 강조했습니다. 살짝 올라갈게요. 지각부터 시작해서 맨틀, 외핵, 내핵 이렇게 안으로 갈수록 온도, 밀도, 압력 다 증가한다 그랬죠. 기억날까요? 따라서 온도는 아래로 갈수록 진해야죠. 그죠? 더 높아야죠. 그죠? 더 높아야죠. 그죠? 즉 지각, 맨틀, 외핵 중에 제일 높은 데는 외핵이겠죠. 맞는 말이네요. 되겠죠? 자, 뒷번에 맨틀은 지각보다 밀도가 더 작은 물질. 자, 선생님이 금방 언급했네요. 온도도 안으로 갈수록, 그죠? 더 높고 밀도도 안으로 갈수록, 즉 지구 중심으로 갈수록 더 큽니다. 즉 맨틀하고 지각의 밀도를 물어봤네요. 맨틀은 지각보다 더 작은 물질, 더 큰 물질 밀도가, 그죠? 참고적으로 지각은요, 주성분이 대륙 지각은 한번 구분할까요? 대륙 지각은요 화강암이고, 됐죠? 해양 지각은요 현무암입니다. 됐죠? 맨틀은요 감람암이에요. 감람암. 됐죠? 한번 참고하시고, 됐죠? 참고하시고요. 참고도 하시고요. 됐죠? 자, 1번에 외핵과 내핵을 구성하는 물질은 성분이 거의 비슷. 그렇죠. 자, 둘 다 주성분이 철이 제일 많고 핵에는. 그 다음 많은 게 니켈. 철이 좀 압도적으로 많죠. 단 여기는 액체 상태고요. 그죠? 여기는 고체 상태죠. 그죠? 에스파가 통과 못하는 걸로 외핵이 액체인 거 밝혀낸 거죠. 그죠? 어쨌거나 성분이 거의 비슷하다. 맞는 말이죠. 정답은 기역, 니은, 리을. 되겠죠? 2022 1학기 중간고사 광양고 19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 니은, 리을이 정답입니다.